오늘은 인턴십 장학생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인턴십 장학생 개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턴십 장학생은 행정부서의 업무를 직접 체험하고 학생 역량의 개발을 진작하고 직업 체험에 대한 기회 제공, 그리고 취업에 대한 마인드를 함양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인턴십 장학생의 활동 내용으로는 학교 행정 업무 보조, 전공 교과목 교육 보조가 있으며 구체적인 내용은 부서에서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턴십 장학생 지원 조건입니다. 인턴십 장학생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모집학기의 재학생인 자여야 하며 신청 불가능한 조건은 위 내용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인턴십 운영기간 및 시간입니다. 위표 참고하여 주시고 단 졸업 예정자는 졸업일 이후 근로가 불가하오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인턴십 장학생 신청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 공지에 있는 인턴십 장학생 모집 공지를 확인하여 모집학기 스프레드시트를 참고하여 원하는 부서 TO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비교과 프로그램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모집학기 인턴십 장학생을 신청하여 주시고 학생 공지에 첨부되어 있는 서류들을 준비하여 지원한 부서에 직접 제출 또는 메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도교수 의견은 필수 사항이므로 반드시 지도교수님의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면접과 선발 통보는 부서에서 개별적으로 연락을 취해줄 것이므로 부서의 안내에 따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턴십 장학생 선정을 위한 배점 기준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3가지 경우가 있으며 위 표를 참고하여 화면을 잠깐 멈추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